쟤 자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전과자 최우진입니다. 오늘은 인천대학교에 왔는데요. PD님, 오늘은 어디 가는 거죠? 뉴데이즈? 여기는 무슨 학과죠?
가서 알아보시죠.
일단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데이즈, 뉴데이즈를 찾아라 했는데 뉴데이즈. 어? 저기 혹시 뉴데이즈 학생이세요?
아, 미컴과 학생이에요.
그럼 뉴데이즈가 무슨 뜻인 거예요?
아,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새로운 날이라고 새날 미컴이라고 하더라고요.
미컴이 무슨 뜻이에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아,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구나. 학과 분위기는 어때요? 재밌어요?
진짜 화기애애하고 선후배 간 사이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의 장점.
장점이라 장비 대여가 가능하다는 점? 네.
장비대요. 단점은?
단점은 비밀로 할게요. <laughs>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네. 네, 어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는 어떤 걸 배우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정말 많은 걸 배우죠. 기본적으로 전통적으로 우리가 배워왔던 신문이나 방송과 같은 어떤 매스미디어 영역도 배우지만 최근에는 뭐 SNS나 뭐 커뮤니티, 스마트폰, 이 디지털 미디어 쪽, 더 나아가서는 이제 AI나 이런 새로운 미디어에 대해서도 배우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사실 저희 분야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배우는 것 역시 굉장히 좀 빠르게 변화하고 좀 트렌드도 좀 예전과 많이 달라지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어디로 취업을 하고 취직을 하는지,
신문 기자, 방송 기자, PD뿐만 아니라 컨텐츠 기획자, 컨텐츠 크리에이터, 미디어 트랙도 있지만 이제 광고 홍보 트랙도 따로 있기 때문에 뭐 광고 홍보 쪽의 어떤 마케터, 대행사, 미디어 교육과 관련된 공공기관, 어찌 보면 과거에 비해서 진로는 더 넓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학생들이 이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왔으면 하는지.
첫 번째는 좀 창의적 발상을 할 수 있는 친구. 기존에 있었던 미디어나 문화적 트렌드에서 좀 벗어나서 나만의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친구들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서도 문화적 감수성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창의적이지만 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아냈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자기만의 어떤 생각, 그것을 저는 이제 비판적 성찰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무비판적으로 미디어를 소비하거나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어떤 생각으로 소비하고 또 때로는 만들어내는 비판적 성찰 능력을 갖춘 학생들, 우리 과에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체험할 수업은 public speaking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길라잡이인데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길라잡이는 제가 진행하는 수업인데 주로 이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전공에 대해서 기초적으로 배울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Public speaking은 우리 과 이제 김은이 교수님께서 진행하시는 수업이고요. 주로 이제 speaking skill, 프리젠테이션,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미컴과에 오신 증명으로 제가 과잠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입으시면 이제 하루 동안 미컴과 아주 잘 알차게 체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입혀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노래할 때 리듬이 뭐죠?
박자.
그렇죠. 그리고 높낮이 이런 것들이 리듬인데 스피치도 리듬이 중요합니다. 스피치를 잘하는 사람은 완급 조절을 잘한다. 속도도 조절하고 강약, 또 말투를 조절합니다. 부지런히 하면 하루 5번 정도 완곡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물장수가 생각했습니다. 과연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지금처럼 물을 기를 수 있을까? 뭐가 느껴져요? 누구에게 뭘 하는 것 같죠?
이야기를 전하는.
이야기, 스토리텔링을 하는 것 같잖아요. 여기 paragraph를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우진이.
오전에는 땅을 파고 오후에만 물을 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에 3번 정도밖에 물을 기를 수 없었고 수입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를 지켜본 다른 물장수는 무모한 일이라며 비난했습니다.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 배고프다. 여기는 뭐 먹어, 학생들?
여기 스낵바도 유명하고 식당 엄청 많은데 그 학생 식당에 국밥이 제일 유명하고.
국밥이 있어?
어, 국밥이 연예인도 막 먹고 가고 그래가지고.
국밥 먹으러 가자.
근데 나 수업 있어가지고 나 지금 가야 되거든? 혼자 먹어가?
간다고?
응.
어? 나 혼자?
안녕.
나 피디님 이거 나 밥 혼자 먹어요?
다 내려놓으시고.
근데 이 수업은 밖에서 하는 거야?
어, 우리 집단 상담이 있어가지고 밖에서 해 가끔. 고.
교수님 오셨다.
어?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와, 맛있겠다.
우와, 이게 뭐예요?
오늘 수업 준비물이에요. 네, 이 수업은 <laughs> 먹으면서 하는 수업입니다.
와, 교수님 최고.
인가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꿀광이다.
재수하기 힘듭니다. <laughs>
<laughs> 교수님 혹시 미컴으로 이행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대본에 없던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미.
미.
미디어가 없는
오, 하나, 둘, 셋, 컴.
둘, 셋. 컴.
컴컴한 세상의 한 줄기 지식의 빛이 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 배우고 싶으면 인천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로 오세요.